자, 우리가 이제 상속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, 개인으로 보나 가정적으로 보나 굉장히 큰 일입니다. 그럼 과연 그 상속을 하는 그 당일에 어, 집안의 모습은 어땠을까라는 것이 궁금할 수가 있는데, 바로 이 앞에 있는 이 문서들이 그 전경들을 비교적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, 예컨대 이런 정황으로 우리가 그림을 완성할 수가 있는데 이런 것입니다. 이 상속하는 날 가장은 제일 먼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조상의 신주가 있는 사당에 가서 고합니다. 오늘 제가 어, 아들 손자에게 재산을 나눠주려고 합니다라는 취지로 조상에게 어, 고하는 형식을 먼저 취하고, 그 다음에 아침 식사를 하고 난 다음에 큰아들부터 어, 막내딸에 이르기까지 모든 자녀들을 출생 순서 또는 위계 순서에 따라서 대책마루에 쭉 앉힙니다. 그리고는 집안의 가훈, 가풍 이런 것들을 일장문시를 하고, 또 나아가서는 오늘 상속하는 이 재산들을 아주 아끼고 소중하게 다루어야 된다라는 그런 취지의 덕담을 하면서 이 상속을 하는데, 그때 이제 우리가 한 가지 특징적인 게 뭐냐면, 저 대청마루의 왼쪽 끝에는 이 상속의 어, 내용이 이루어질 때 그 내용을 계산할 수 있는, 요즘으로 치면 전자계산기를 어, 가진 그 계산자 한 사람을 왼쪽에 세우고, 오른쪽에는 그 내용을 받아 적을 수 있는 붓대, 즉 붓을 잡은 자를 또 한 사람을 고용해서 세워서 어, 상속을 진행을 하는데, 이 경우에 아마 대체로 이 재산 주인, 즉 가장은 구두로 어, 재산의 분배 현황을 이야기를 하면 왼쪽에 있고 또 오른쪽에 있는 그 두 사람들이 아주 합리적으로 정확하게 기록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는데, 바로 이제 이 문서를 통해서 어, 상속 당일의 모습들을 비교적 좀 자세하게 알 수 있다는 측면에서 매우 어, 재미있고 또 흥미로운 문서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.